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아니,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네, 저는 오늘 말씀을 가지고 현혹되지 말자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어, 저는 그 영화를 보지 않았지만 몇 해 전에 미끼를 물어버렸어 막 이러면서 현혹, 현혹되, 현혹되지 말자 이런 카피라이터로 되게 유명해진 영화가 있어요. 곡성이죠? 맞나? 곡성이죠. 저는 그 영화를 보지 않았는데 그 영화를 이제 나왔을 때 되게 영적으로 되게 많이 안 좋다는 얘기도 들었지만 그 영화 자체가 더 큰 마귀가 작은 마귀를 이렇게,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이렇게 뭔가 귀신에 쓰인 사람으로 오해하게 하고 그 미끼를 던져주고 이제 정말 나쁜 그 마귀가 자기의 목적을 이루고 자기의 이제 이렇게 뭐 돌아갔다 뭐 그런 내용인데, 그러면서 그 카피라이터가 되게 신기했어요. 미끼를 물어버렸어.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마태복음 말씀을 함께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은 주로 십오 절에 거짓 선지자라는 앞머리 때문에 사람들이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선지자들을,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라 라고 말씀, 말씀을 많이 들어봤을 텐데, 저는 오늘은 이건 선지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 여기서 말씀을 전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미끼를 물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들도 사람을 볼 때 미끼를 잘 무는 것 같아요. 말씀처럼 무엇을 보고? 나뭇잎을 보고 꽃을 보고, 우리 먼저 어떠한 사람이 있다면 다른 사람의 열매를 먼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뭇잎이 아무리 풍성하고 꽃이 피어도 열매가 없다면 전혀 소용이 없어요. 이십 절 말씀, 십구 절 말씀처럼 찍혀서 버려져야 돼요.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방향으로 신앙생활을 누군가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을 정도로 바르게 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신앙생활 끝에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찍혀 버려져야 될 나무예요.
그, 어, 제가 이제 어느 날 제가 이제 한 청년을 혼냈습니다. 너는 왜 이러이러하지 않고 이러이러하지 않냐라고 제가 얘기를 했더니 그 청년이 자기 얘기를 하, 자기가 자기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뭐라고 항변을 했냐면, 이 사람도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 사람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이 사람도 제가 봤을 땐 저보다 기도 안 해요. 이 사람도 제가 봤을 땐 저보다 매주 말씀 있는 장수가 적어요. 근데 왜 저한테만 뭐라고 하세요? 라고 저한테 항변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거를 보고 되게 충격받은 게 뭐였냐면, 아, 우리가 물론 주님의 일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돼야 되는 건 기도와 말씀이에요. 그런데 기도와 말씀이 아무리 풍성하게 우거졌다 하더라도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건강한 나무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잘 읽고 하면 그건 건강한 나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청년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 네 말도 맞다. 네 말처럼 그 청년은, 네가 말한 그 청년은 너보다 기도를 안 할 수도 있고 너보다 말씀을 덜 읽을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 청년이 하는 일과 네가 하는 일을 비교해봐. 누구의 일이 더 열매가 있는지. 네가 보이는 데서 기도하지 않고 네가 보기엔 너보다 말씀을 적게 읽을지 몰라도 그 사람은 건강한 뿌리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근본이 있는 나무일 수도 있어. 그렇지만 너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나무지만 뭐만 있어? 잎과 꽃만 있을 수도 있어. 사람을 볼 때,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보지 말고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고 어떠한 열매가 있는지 봐. 그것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해. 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때부터 이 말씀이 제 머리에 박혔어요. 저도 제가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하신 말, 하긴, 하게 하신 얘기지만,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 음, 저, 여러분들도 보시면 저희도 그래요. 앞에서 신앙의 선배들이 있어요. 우리 앞에서 열심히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 분들이 아름다워요. 예뻐요. 저희들이 봤을 땐 인격적으로 훌륭해 보여요. 그런데 잘 보시면 그분들에게도 열매가 있는 분들이 있고 열매가 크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우리가 보기에 아름다운 나뭇잎이 있다고 아름다운 꽃이 있다고 그분들은 우리가 믿음의 선배로 어떻게 해요? 우리 스스로 칭송하고 그분들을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울창한 잎에 현혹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따라해요. 자, 여러분 담임 목사님도 정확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우리 예전 부목사님도 정확히 보시고 저 또한 정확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여러 가지 아름다운 일들을 한다 할지라도 저희를 통해서 열매가 드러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저희를 쫓아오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막연하게 내가 울창한 숲만 보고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볼 때 그 사람들이 기도의 시간에 어, 저 사람 기도에 나오네, 성경 되게 많이 읽으시네, 아름다운 외모를 갖고 계시네, 경건하시네, 겸손하시네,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시네, 그런 모습만 보시고 그 사람 판단하지 마세요. 친절하고 착하고 다른 사람에게 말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은 절에 가면 더 많습니다. 천주교에 가면 더 많아요. 그런데 그들은 근본적으로 뭐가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그리스도인이 왜 달라요? 그리스도는 왜 달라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로 인한 열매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을 판단하실 때 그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열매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가끔 그런 얘기를 듣곤 합니다. 아, 이제 제가 이제 어렸을 때는 저도 교회에서 자라나면서 사람들을 많이 이제 어른분들도 많이 접하지 못하고 저희 믿음의 선배였던 청년분들도 많이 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막연하게 나는 크면 저 사람처럼 돼야지, 나는 막연하게 크면 저 선생님처럼 돼야지라고 생각했던 저만의 롤 모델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롤 모델들은 지금 이 교회에 거의 계시지 않아요. 그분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뿌리가 만약에 그리스도 안에 견고히 박혀 있어서 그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잘 자라서 열매를 맺었다면 그분들은 여기 안에서 정말 울창한 아름드리 나무가 됐을 거예요. 굉장히 튼실하게 나무를 열매를 맺는. 그런데 그런 분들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개인적인 자리에서 그 사람이 예배 시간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정말 좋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사석에서 담임 목사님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담임 목사님 말씀에 합당한지, 담임 목사님 말씀에 합한지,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 기꺼이 오물까지 뒤집어 쓸 수 있는 자세가 되었는지, 그 사람들의 행동과 몸으로 열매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흔히 경건한 사람을 좋아해요. 그렇죠? 저분은 인자하셔, 경건하시고 난 저분을 보고 배울 거야. 저분은 조용조용하시고 순종도 잘하시면서 말씀도 잘 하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라고 다 경건하지 않아요. 겉모습을 갖췄지만 교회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을 모른다고 한다면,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시는 그 가장 어려운 자리를 모른다고 한다면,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말한 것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서 떠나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저희는 다른 사람들이 칭송받는 사람들이라고 저희도 그렇게 칭송하고 그 사람들은 좋은 건강한 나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것이 진짜 경건인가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사람이 진짜 경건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경건하다고 믿는 사람, 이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은 정말로 낮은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고 세속에서 자기를 지켜서 스스로 강건하게 서서 더러운 것은 더럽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로 경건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을 경건한 사람이라고 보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을 믿음의 선배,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보십니까? 우리가 더 이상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잘 참석한다고, 기도 시간에 잘 나온다고 그런 겉모습에 현혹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열매로 사람을 볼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열매도 봤듯이 이젠 나의 열매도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홉 시 기도에 나오지, 내가 새벽 예배 나오지, 내가 정오, 정오기도 나오지, 내가 전도 자리에 있지, 내가 여러 가지 신앙생활의 가지를 펼쳤어요. 나 주말에 나오면 청, 교회 청소도 하고 뭣도 하고 여러 가지 청해요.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신 열매가 없다면 나 역시도 열매 없는 나무예요. 하나님께서 어, 제가 이제 책을 한 권을 봤는데 어, 복음주의에 굉장히 어, 믿음의 선배이신 마틴 로이드 존슨이에요. 이름은 모르셔도 돼요. 아무튼 그분들이 그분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교회의 사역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그 모든 특권을 갈망하지 않는다면 영적으로 심각하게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건강한 교회라고 한다면 구경꾼은 있으면 안 돼요. 그렇죠? 모두 다 일꾼이어야 돼요. 놀이꾼은 있으면 안 돼요. 모두 다 일꾼이어야 돼요. 아주 어린아이들이라도 일할 수 있어요. 우리 다엘이 아까 제가 아이스크림 주고 쓰레기 버려 했더니 쓰레기 야무지게 꽁꽁 잡아서 버렸어요. 아이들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옆에, 우리 앞에 앉아있는 서준이 권능이 예배 시간에 자기들 동생들 엄하게 꾸짖고 다스려요. 그리고 저한테 바를 정자 써갖고 와요. 전도사님 오늘 서자, 어, 서장이래. 오늘 서유리는 바를 정 여섯 번 먹었어요. 막 이렇게 예배 시간에 여섯 번 떠들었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엄히 꾸짖고 다스리고 자기들도 무언가 일은 해요. 근데 여러분은 무언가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매일 밤마다 나와서 기도를 해요. 새벽마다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누군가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지만 제가 이제 그 음, 남미 호랭개교? 남미 호랭개교에서 오신 분들의 그 대학원에서 만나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분들은 정말 기도를 정말 이렇게 불단을 놓고 기도를 하신대요. 기도를 하시고 그분들이 소원을 얘기하면 그 소원에 맞춰서 종이가 나팔나팔 움직이고요. 정말 나무로 만든 인형이 움직인대요. 우리도 소원만 얘기하고 기도를 한다면 진짜 그런 것들은 볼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주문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왜 기도하세요? 왜 기도하세요? 정작 움직여야 할 때 움직일 힘을 갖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기도는, 아니, 움직이지 않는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예배에 나와서 찬양합니다. 말씀도 합니다. 아멘도 합니다. 기도회에도 참석해서 열성으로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정작 십이월 말이 되면 담임 목사님 눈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담임 목사님과 복도에서 단둘이 마주치지 않기 위해 애를 씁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 방에 보고라도 받으려고 들어갈라 치면 금요철야 후나 토요 갈멜산 후나 문정성시를 이룹니다. 왜 문정성시를 이룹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있으면 encounter가 시작입니다. Encounter 시작을 앞두고 저는 마음이 콩닥콩닥 두근 반 세근 반 뜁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모두가 감사함으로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여태까지 사람들이 자기 팀에 배속됐는데도 그 팀에 불만을 가진 건 다 제가 인간적으로 한 일이에요. 하나님, 올해는 진짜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잘 배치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지만 제가 이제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늘 불평과 어려움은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지금은 정말 저희 교회가 많이 성장하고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정말 순수하게 받아들이시고 그렇게까지 성장해서 <laughs> 제가 이번에 이제 단기선교, 아니 단기선교의 encounter 신청서를 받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제가 encounter 신청서를 받으면 가장 두려운 말이 뭐냐면 거기 그 팀 멤버들 분들 중에 이렇게 쓰는 것 중에 시키시는 대로 순종할게요. 그게 제일 두려워요. 시키시는 대로 순종할게요 써놓고 시키신 대로 순종하는 사람 잘 별로 못 봤거든요. <laughs> 시킨 대로 순종한다고 해놓고 이렇게 되면 어, 저 죄송한데 저 왜 그 팀 됐어요? 물어봐. 그럼 그럼 쓰지를 말든가 하고 싶은 팀 체크를 해주든가 물어봐요. 근데 요번에는 뭐라고 했냐면 어, 식당팀 자원하셔서 자원하셔서 식당팀, 자원하셔서 노가다팀, 자원하셔서 청소팀. 그래서 그 팀은 이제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왜냐면 자원하셔서 다 들어가셨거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진짜 너무 기뻤어요. 와, 우리 교회가 그래도 담임 목사님이 맨 땅에 헤딩하신 건 아니구나. 적어도 담임 목사님 뿌린 씨가 열매를 거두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아직도 소수예요. 모든 분들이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적어도 우리 안에 그런 열매를 피우는 나무가 있다고 한다면 건강한 땅인 거잖아. 우리가 지금 건강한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열매를 맺는 그 나무가 있고 그 열매를 맺는 그 나무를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열매를 맺어야 되는구나라는 샘플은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자, 어, 광, 광고도 올라왔지만 아까 목사님이 한 시 조금 넘으셔서 전화를 했어요. 제가 그때가 <coughs> 시험을 보고 있는 시간이라서 아, 네, 제가 바로 시험 끝나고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딱 했는데 목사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토요일 날 퀴어 반대 집회 가는 사람 명단 대봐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아 명단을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적어서. 너무 많아서 목사님 제가 그 너무 많은데 메일로 보내드리면 안 될까요? 하면 너무 기뻤을 것 같은데 목사님 어, 제가 조금 더 모집해보고 말씀드리면 안 될까요? 아니 지금 말해봐.
아, 목사님 지금 들어온 사람이 조금 그러네. 조금 좀 말해봐. 지금 말해보라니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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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밖에 안 됐습니까? 왜 그거밖에 안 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이 여태까지 토요일 날 모든 찬양, 찬양단 스케줄도 다 미루셨어요. 왜냐하면 진짜로 다급한 일이에요. 다급한 일이어서 목사님이 군대 가는 심정으로 가라고 강대상에서 몇 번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적어도 목사님 생각에는 우리가 많이 움직이실 줄 알으셨던 거예요. 근데 없어요, 별로. 근데 여기 안에 계신 분들은 제가 보니까 다 이름 있는 분들이에요. 안심하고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안심하고 들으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친한 사람, 내가 그래도 요 사람에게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겠다 하시는 사람한테 향기로 나가가셔. 야, 같이 가자. 동성애 같이 가자. 제가 요번에 이번 학기에 음, 발표 수업을 했는데 저희 팀이 받은 주제가 동성애에 관한 주제였어요. 동성애에 관한 주제여서 동성애에 관한 포럼을 대학원생들을 상대로 준비를 하는데 제가 진짜 뻥 안 치고 그걸 뻥 안 치고 <laughs> 제가 진짜 어, 과장하지 않고 동성애 발표 준비를 하면서 정말 신김치만 먹었어요. 왜? 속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 영상 자료들 지금 여러분 교회 사무실에 올라가시면 볼 수 있어요. 그쵸? 그 뒷면에 보면 이렇게 막 여자들 이렇게 가슴도 나오고 그런 그런 전단지 있잖아요. 그것은 여러분들 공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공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걸러서 나온 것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진짜 퀴어 축제를 가시면 이 나라 소망 없다는 걸 바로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하고 있는 행위가 거기 진짜 너무 신기한 건 뭐냐면 동성애 퀴어 축제를 가면 동성애자들만 나와 있을 것 같죠? 아니요. 동성애자들이 아니라 그냥 노출증 환자들도 나와서 그냥 같이 벗고 다녀요. 동성애랑 상관없이. 왜냐면 서울시장이 그날은 모두 다 벗고 다녀도 허락해준 날이니까. 아무나 만지고. 자, 저희가 지금 동성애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그런데 이 나라가 정말 정말 타락해가고 있고요. 서구 세력은 더욱더 음란하게 타락해가고 있고요. 저희 나라도 그것을 따라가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 sugar daddy란 단어 들어보셨어요? Sugar daddy. 혹시 sugar baby 들어보셨어요? 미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차로 퍼지고 있는 하나의 문화 행태인데요. Sugar daddy가 뭐냐면 일 년에 연봉이 삼억 정도 되는 사람들이 sugar baby를 기릅니다. 그 sugar baby가 누구냐면 젊은 대학생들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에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sugar daddy가 자기의 이력과 이것을 정확하게 공지를 합니다. 그러면 대학생들이 그 사람에게 맞춰서 내가 저 사람에게 sugar baby가 될 거예요 라고 sugar baby 신청을 해요. 그러면 그 sugar daddy는 이 아이들에게 일정의 돈을 지급합니다. 뭐 한 번 만나면 십만 원, 오십만 원, 아니면 고정적으로 한 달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왜냐하면 연봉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제 sugar daddy와 sugar baby로서 서로 활동을 하는 거예요. 합리적으로.
근데 워낙 미국이란 사회가 뭐가 많아요? 등록금이 비싸고 생활비가 비싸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알바를 한다고 그걸 충당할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생겨난 제도인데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건 뭐냐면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주고 공생하는 가장 이상적인 관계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거기에는 명시가 돼 있습니다. 성적인 관계도 포함합니다라고. 그래서 한 sugar daddy가 열한 명의 sugar baby를 길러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한 명의 sugar daddy가 열한 명의 sugar baby하고 성관계까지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한 달에 용돈을 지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미국에서 확산되고 유럽으로 벌어지고 있고 일본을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직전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동성애도 그렇지만 음란함이 정말 이젠 도를 넘어섰어요. 예전에는 불륜, 뭐 뭐라고 하지? 나이 어린 여자랑 나이 많은 사람하고 뭐라고 하지? 어, 원조교제, 그게 큰 문제였잖아요. 지금은 그런 개념들도 없어. 대학생들도 이거는 내가 그 사람하고 우린 절대 매춘이 아니라고 왜 얘기해. 왜냐면 내가 그 가게에 앉아서 그 사람하고 생판 모르는 사람하고 관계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어떤 사람이야? 충분하게 아빠와 아이의 관계, 인간관계를 맺고 그 안에서 생겨난 자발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절대 매춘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저희는 다 살았습니다. 제가 지금 돈이 없어서 슈가 베이비를 한다고 해도 그 누구도 저를 받아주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어린 아이들은 직면하게 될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가신다고 하셨지만 왜 기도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나라에서 필요하다고 할 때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거기 가서 항의하고 한다고 아무도 몰라요. 그렇지만 왜 필요하냐면 우리의 모인 게 십만 명, 이십만 명, 십만 명 소리 다르고요. 이십만 명 소리 다르고요. 삼십만 명, 사십만 명, 오십만 명 국회의원들이 생각하고 퀴어 축제를 집도하는 사람들은 달라요. 이렇게까지 반대가 많은데 이걸 무릅쓰고 해야 되나? 국회의원들도 주저주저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 하나 가서 달라지진 않겠지만 나 하나 가서 머릿수라도 채워주면 그게 우리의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도 가라고 하시고 이번에는 각 지부별로 제가 이제 봤더니 새로남교회에서 하는 줄 알았어요. 새로남교회에서 하는 줄 알았더니 이게 아니라 동성애 <laughs> 반대 연합회에서 자비로 사비를 다 털어서 도시락과 버스를 다 지급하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안 가고 자비, 사비로 가라고 하면 안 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두 발로 걷기 힘드시면 세 발로라도 걸어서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셔서 꼭 가가지고 뭐 뭐 뭐 뭐 뭐 반대 반대 행위를 안 되더라도 딸깍딸깍 누르는 인원 집계 속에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인원 집계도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죽었으면 인원 집계도 안 들어갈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나가셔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적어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다면 여러분들이 열매는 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지금 여러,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보니까 가신다는 명단에 들어가 계신 분들인데 정말 내가 어쩔 수 없는 직장이 아니라고 한다면 영향력 있는 분들, 적어도 내가 말하면 이 사람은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챙기셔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신앙생활 하셨는데 어떤 열매를 맺고 계셔요? 작년 열매는 어떨까요? 올해, 지금 벌써 오월의 마지막 주예요. 마지막 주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 개월 동안 여러분들 어떤 열매를 맺고 계셨습니까? 한번 뒤돌아보세요. 물론 우리가 열매라고 하면 가장 표시나는 열매는 뭐예요? 전도의 열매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전도의 열매는 아직까지는 그만두고 여러분들 어떤 열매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올해 초에 미워했던 사람이 있는데 내가 일 년 동안, 아니 오 개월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했더니 이젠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됐어. 이것도 사랑의 열매예요. 일월 달에 미워한 사람 지금까지 주구장창 미워하면 그건 열매가 아닌 거지. 물론 유월달, 칠월달에도 열매를 맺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또 어때요? 삶 속에서 건강한 나무라면 삶 속에서 전반적으로 열매가 맺어져야 됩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없고요. 성경에 보니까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없다고 마태복음 칠 장에서 얘기를 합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는데 우리는 좋은 나무일까요? 나쁜 나무일까요? 시방은, 아니 시방이래. 지금은 좋은 나무예요. 근데 우리도 예전에는 나쁜 나무였어요. 그래서 로마서에서 우리를 뭐 했다 그러죠? 돌 감람나무인데 참 감람나무로 접붙임했다고 나와요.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붙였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혼자, 제가 해봤어요. 제가 저를 너무너무 괴롭히는 분이 있어서 제가 그분을 사랑하기 위해서 애를 썼어요. 애를 썼는데 안 되더라고요. 애를 썼는데 안 돼. 그 사람이 안 보일 때는 아 그래 내가 이젠 사랑하게 됐었는데 그 사람의 눈에 보이면 <laughs> 정다일 눈, 정다일 눈 되고 있어. <laughs> 안 되더라고. 눈앞에 보이면. 그것은 아직 내 안에 뿌리가 건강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힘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기도하시고 애쓰셔서 누구한테 딱 붙으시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에 딱 붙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에 딱 붙으셔서 기도하시는 그 모든 기도가, 말씀을 읽으시는 그 모든 말씀이, 봉사하시는 그 모든 봉사가, 사역하시는 그 모든 사역이 뭐가 돼야 돼요? 여러분의 열매가 돼야 되고 여러분의 상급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십팔 절에 한 번만 볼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아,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십구 절. 자, 한 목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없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게 열매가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예수님도 나뭇잎만 보고 현혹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하셔서 나뭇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갔더니 무화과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는 너는 열매를 맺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하자 바로 나무가 말랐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오십니다. 잎사귀가 무성해서 여러분에게 오셨어요. 근데 여러분에게 막상 오시니까 열매가 없어. 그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이 나무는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자리에서 마르고 그 마른 나무는 불에 던질 거예요. 여러분들 언제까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래된 나무일수록 열매 맺기는 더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체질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작은 말 하나에도 순종하는 체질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혜전 목사님 작은 말 하나에도 순종하는 체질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선 믿음의 선배들이 하는 말에 순종할 수 있는 체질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열매가 되고 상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열매 맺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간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시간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짧은 시간 동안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지금 이 시간 삼십 분가량, 사십 분가량 혹은 한 시간가량 기도할 텐데 그 기도가 하나님 땅에 떨어지지 않고 열매 맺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주님 앞에 어떠한 열매를 갖고 있는지 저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그냥 이곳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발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주님의 일을 위해 쓰시겠, 쓰시겠다고 하실 때에 하나님 생활의 모든 것을 털털 털어버리고 기꺼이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